오늘은 8월 4일 점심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전복죽으로 아침을 갖다가 먹고, 오늘 점심시간에는 비빔밥과 된장찌개를 갖다가 곁들이는 것을 점심 메뉴로 선정해가지고 지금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비빔밥을 비벼가지고, 근데 요거는 비빔밥이고 요거는 이제 된장찌개지요. 그리고 잡다한 한국식 반찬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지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자, 많이 비볐는데 비빔밥 속에 이 애호박도 들어있네요.
그리고 오늘 몇 시에 올 적에 있지?
점심을 먹고 난 다음에 좀 쉬다가 2시 20분이 돼가지고 물을 또 500cc를 먹고 역에서 병원까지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은 그 시간 맞춰서 병원으로 가면은 딱 되겠지요. 지금까지 그 메뉴는 큰 며느리가 매일 때마다 식단을 짜가지고 지금 보내주고 있는 중입니다. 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며느리 고마워. 지금 가까운 데서 숙소를 마련했기 때문에 지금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8월 4일 두 번째 방사선 치료를 받고 나왔는데, 치료 받을 때나 치료 후에나 아직은 아무런 느낌이 없는데, 내가 이제 잘못하는 거는 그 기계에 누워가지고 뭐 발을 들어라 뭐 허리를 들어라 할 때 자꾸 머리를 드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게 잘못되는 것 같은데, 머리를 들면은 잘못하면 기계에 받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라고 머리를 못 들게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문제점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이런 치료를 받으면은 아무 걱정하지 말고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 받는 것을 올려드릴 테니까 다음에 받는 사람들은 이걸 보고 조심하면서도 열심히 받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치료를 마치고 난 다음에 요 암센터 뒤편에 있는 정발산 공원 이 산을 갖다가 한번 올라가면서 운동을 갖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나무가 많고 또 그늘이 두꺼워서 이 무더운 여름에도 다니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8월 4일 저녁입니다. 저녁에 반찬은 이게 뭐 밥 색깔이 좀 파랗네. 계란도 들어있고, 그럼 된장찌개, 김치하고 오이, 잔멸치. 오늘 메추리알이 있어요. 메추리알이고 오늘은 이 고등어 찢어놓은 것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간단하지만은 뭐 젓갈류가 좀 들어있네요. 자, 잘 먹겠습니다. 아, 된장이 구수한 게 맛이 좋습니다. 먹고 오늘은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정방산 공원에 올라가 가지고 짧은 거리를 갖다가 한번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아무 이상도 없고 아주 건강한 느낌이 나고 뭐 평소보다도 더 좋습니다.
마누라가 해주는 것보다도 더 고루고루 잘 먹어가지고 더 좋은 거 아이가?
저한테는 아들이 둘 있고 며느리가 둘이 있는데 아들 둘하고 며느리 둘이가 매일 그 식단을 짜가지고 보내주는 것으로 먹습니다. 제가 집에서보다 훨씬 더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예.